가오리다. 가오리.
여기가 딱 시간제라서 연장을 해놨는데 10분 텀이 좀 생기더라고요. 아, 강제휴식 김밥 먹어야 되겠다. 아, 내 김밥. 제가 세차를 한 2달 동안 안 했거든요. 출고했는데 100km 정도부터 시동이 꺼지기 시작했어. 엔진 오일 압력 경고등 막 뜨고 문제가 좀 많았어요. 그 엔진 다 내리고 미션 내리고 뭐 앞에 이런 휠 뭐 다 내리고 라이트 그 교체하는 거 있죠. 그것 때문에 앞범퍼 다 떼내고 뭐 하여튼 거의 뭐 실내 빼고 분해 다 했습니다. 그랬는데 뭐 견적도 한 뭐 거의 한 2천만 원 넘게 나왔더라고요. 처음엔 교환만 생각했는데 환불 절차까지 가버렸어요. 한동안 멘탈이 탈탈 털려가지고 세차 안 하고 그냥 뭐 유튜브 계속 업로드 하는 거에 대해서 압박도 많이 느꼈고, 유료 광고 프로모션 이런 것도 좋지만 뭔가 더 발전하려면 좀 달라져야 된다는 생각이 좀 있었어요. 그래서 약간 뛰기 위해서 쉬어가는 그런 타임? 기존에 뭔가 좀 겉멋 부리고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그냥 진짜 있는 그대로 세차 과정 빨리빨리 담아보고 마음이 좀 많이 변했습니다. 예전하고 좀 다르게 많이 변했고, 초심을 좀 잃지 않기 위해서, 뭐 세차가 뭐 뭔데 하시겠지만 저에게는 전부거든요. 예, 저에게는 지금 제 인생에서 전부고, 지금 이 새벽에 처음 오는 곳에서 이런 말을 한다는 것도 좀 새롭긴 한데, 뭐 떨어진 김밥 보면서 <laughs> 좀 속상하긴 한데, 뭐 앞으로 더 열심히 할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. 예. 이 집 김밥이 최고인 것 같아 진짜. 그 예전에 아반떼 편에 나왔던 김밥이거든요. 그리고 우리 멤버십 여러분 때문에 사실 2달 동안 힘들지 않고 좀 잘 버텼던 것 같아요. 좀 세차외 시간을 계속 보냈던 것 같은데, 그 중간중간에 이제 좀 뭔가 사고도 실제로 나보고 조회수라는 그런 압박도 좀 많이 심했고, 지금 현재 뭐 조회수가 얼마 안 나오잖아요. 그 라보코스메티카 더마실런트 편부터 해서 좀 많이 힘들었어요. 예. 이게 유튜버는 조회수로만 볼 수밖에 없거든요. 그게 뭐 능력을 평가하는 기준이고, 그러다 보니까 좀 번아웃이 왔는데, 다행히 뭐 올려다가 정말 심하게 올려다가 잘 이렇게 뭔가 튕겨나간, 물수제비 같이 뭔가 탁 튕겨나간 느낌입니다. 잘 될 거라 봐요. 지금까지 잘했듯이, 맞죠? 지금까지 잘했듯이 저는 잘할 거라 봅니다. 예. 여러분 항상 파이팅 하시고, 예. 더운 여름에 건강관리 잘 하시고, 참고로 오늘 영상은 뭐 유료 광고 이런 거 아니에요. 예. 좀 쓰고 싶었던, 안 써봤던 신제품이나 이런 것도 좀 써보고 있는데, 안전세차 합시다 여러분. <laughs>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. 아니면 좋아요라도. 아이고 아이고. 가자.
이거 뭐니까.
이 샴푸가 철분 제거 기능이 같이 있거든요. 또 산성이야.
드라잉 타월을 안 들고 와가지고 챙겨놓고 그냥 왔네. 깜빡이. 네, 이쪽엔 더블업으로 에어건하고 같이 해가지고 두 장으로 드라잉을 한번 끝내보겠습니다. 이게 좀 많이 두꺼워서.
아이씨. 헐. 신상. 오. <laughs> 오, 바로 녹는데? 우와. 우와.
이야, 발림성 극강이다 진짜. 고체 왁스를 불스원 나노테크인가? 그걸로 입문을 했거든. 집에 아직도 그 제품이 있어. 기점으로 올라오는 걸까? 이 어플 잘 만들었는데. 야, 이거는 히트 치겠다. 내가 딱 보기. 저 고학이 진심인 거 알죠? 고학은 보닉스가 진짜 괜찮은데 네이티브 라인이 진짜 괜찮거든요. 무슨 알갱이 같은 게 나오는데? 알갱이 같은 게. 야, 이 불스원 이츠윈 멀티타올인데 팩토리 다큐멘터리 시리즈 1번 이츠윈 공장편에 자동화 시설로 만들어지는 설명 기니까 패스. <laughs> 한번 닦아볼게요. 와, 잠시만. 오! 야, 잘 만들었다. 이게 지금 출시하고 그날 제가 바로 사고 3일째 되는 날 촬영 왔는데 이게 지금 차 한 바퀴 돌 동안 건조를 시켜놨는데 엄청 잘 닦여요. 신제품이니까 참고하시고. 잔여물이 조금 남네. 이 정도는 아주 양호한 수준이라서. 카보실러시.
코코넛. 지금 이제 뽀득거리네. 시간적 여유가 없는 관계로 이것만 before after 보여드리고 30분 안으로 실내를 다 끝내야 되기 때문에. <laughs> 뭔데 이거? 요 원로. <laughs> 아니, 안전벨트가.